안녕하세요. 밀양 대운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조망이 참 좋은 청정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밀양시 상동면 그 안이라는 곳인데 저수지 조망뿐만 아니라 저 멀리 밀양강 조망을 보고 있습니다. 밀양 아이씨 상동역 오 분 이내의 거리에 있고 접근성이 아주 괜찮은 좋은 그런 곳이 되겠고, 춘복 산자락 아래 저수지 조망과 강 조망 그리고 경부선이 다니는 열차 조망이 아주 그 정겹게 느껴지는 그런 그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가 좀 크다면 두 분이 함께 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지목은 담이고 면적이 사백칠십삼 평입니다. 생산관리지역이라 건폐율 이십, 용적률 팔십 퍼센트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로 해가지고 즐기시고 건축은 나중에 하시면 되는 아주 땅이 아주 좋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두 사람이 지인과 함께 하시면 더 좋고, 낚시를 좋아하시면 우리 집에서 마당에서 바로 낚싯대를 던지면 저수지에 바로 닿을 수 있고 뭐 붕어라든지 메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토목도 필요 없이 바로 건축을 하기나 그 농촌 체류형 쉼터를 갖다 놓고 행위를 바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 평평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그 조경수가 심어져 있는데 이 조경수로 양쪽으로 딱 심어 놓고 해 놓으시면 정말 예쁜 토지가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고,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밀양강입니다. 밀양강 조망과 그 기차 조망, 그리고 저수지 조망, 그리고 양쪽에 그 산이 있어 아주 포근한 어머니 품 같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즐기고 힐링되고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그런 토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언덕 위의 토지로 조망이 상당히 좋은 이런 토지는 참 드뭅니다. 드물고 가격도 아주 저렴하고 착한 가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하시도 여기는 상당히 그 후회 없는 그런 선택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해보고, 그리고 우리 이 저수지도 상당히 물이 맑습니다. 물이 맑아 여기에는 그 민물 새우라든지 이런 게 많이 서식을 하고 있습니다. 밤에 그 통발로 인해 가지고 새우를 잡든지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고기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많은 그런 곳이 되겠고, 생활에 활력이 되는 그런 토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밀양 대운부동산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